시키고 이거 뒷자리 놓고 가기.
우리 다섯 명이 짜는 거야.
응. 빨리 빨리 빨리.
어떻게 생각해? 세 번째 그러면
세 번째부터 묵찌빠 순서대로 계속 내자.
오케이.
묵찌빠.
그럼 처음.
찌 묵찌빠 묵찌빠야. 너는 묵묵 묵찌빠 묵찌빠.
오케이 오케이.
형은 빠빠 묵찌빠 묵찌빠.
나는 빠, 빠. 어?
삼십이만 원?
만, 만 원, 만 더 샀어.
갑자기 이거? 만 원 더 샀어?
아 근데 자리 없는데 어떡해?
이제 나고 두 명을 골라야죠.
야, 훌륭하다. 우리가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.
나고 두 명을 골라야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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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가위바위보 하셔야죠.
아니 내
아니야, 가위바위보 끝내. 가위바위보 끝내 그냥.
아, 그냥 깔끔하게 하자.
그러면 그러면 약간 신기하게 일 등 한 명이랑 꼴등 한 명에서.
바로 그냥 꼴찌.
아 그냥 해 그냥 겨우 뭐.
그냥.
알겠다.
뒤에 둘이 남은 사람.
안 사람 두 명.
오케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보!
아 천천히 천천히.
아 천천히 해.
처음 처음부터 처음부터 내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.
어, 천천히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이것도 빨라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와 이건 예상치 못했다.
야, 이씨.
<laughs> 잠깐만.
와, 잠깐만.
잠깐만.
야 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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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짰지.
짰다 짰다 무조건 짰다 이거.
아, 모르겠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야 주소 알려줘.
야, 이
야 주소 알려줘.
야, 어떻게 우리들이 걸리? 이런 개.
<laughs> 니 때문이야 이 새끼야.
야, 이 개. 야, 쟤네들이 짤 줄 알아.
니가 니가 짜자해가지고.
야, 이씨.
짰지? 짰지?
사고 날 줄 알아. 그냥 갈, 갈다 그냥.
짰지? 짰지?
이런 시간이 아니야. 빨리 뛰어야 돼.
걸어서 사십 분, 오십 분, 화이팅!